안녕하세요. 불티 없는 숯불 발화기 장단지입니다. 발화기 중형은 숯의 절감 효과를 상승시키며 실내에서 설치 가능한 제품입니다. 10테이블 이상 업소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페달 기능이 있어 여성이 사용하기에 참 편리합니다. 그럼 발화기 중형에 대한 설치 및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원하는 장소에 제품을 옮긴 후 바퀴 옆에 있는 고정 나사를 돌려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. 위쪽 통기구에 연결관을 꽂아줍니다. 옆면 아래쪽에 위치한 전선 연결 부위에 타이머 전기 코드를 꽂아줍니다. 집진장치에 물을 50% 이상, 60% 이하로 채운 후 제자리에 넣어줍니다. 토치로 착화탄에 불을 붙인 후 발화기 안에 넣어줍니다. 이때 페달을 이용해 뚜껑을 열면 편리합니다. 재활용 숯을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 실제로 사용할 참숯을 넣어줍니다. 뚜껑을 닫고 타이머를 8분에서 10분으로 맞춘 후 시동 버튼을 눌러줍니다. 타이머가 꺼진 후 앞쪽에 위치한 거치대를 내리고 용기를 올린 뒤 뚜껑을 열고 숯을 꺼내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제바지와 물통은 매일 깨끗이 청소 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장단지 숯불 발화기는 연통으로 불티먼지가 나오지 않는 특허 등록된 친환경 숯불 발화기입니다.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불티 없는 숯불 발화기로 사업 번창하시길 바랍니다.